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파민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마지막 소비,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소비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의 소비 성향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사고 싶은 게 생기면 이걸 내가 과연 얼마나 오래 입을 수 있을까? 얼마나 자주 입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과 어떻게 믹스 매치가 될까? 이 세 가지를 꼭 고려를 하고 소비를 합니다. 찍으려고 모아봤더니 제가 꽤나 다양한 제품을 샀더라고요. 악세사리, 신발, 옷, 그리고 책, 올영세일에서 산 아이템 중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셨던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엠으로도 영상 댓글마다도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부분인데요. 바로 액세서리예요. 일단 이것들 중에서 이번에 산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 따란! 너무 이쁘죠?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의 링반지이지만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하트 각인이 돼 있어요. 하트가 이렇게 뿅뿅뿅뿅 새겨져 있거든요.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도파민지라 하트 빼놓을 수 없잖아요. 무광 글리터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링반지에도 무난하게 어김없이 잘 어울린다. 그리고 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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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꼈다가 여기 꼈다가 뭐 여기도 낄 수 있고 뭐 다, 다 들어가요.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이 제품이지만 착용하고 있는 반지 정보가 많아서 말씀드리자면 여기 끼고 있는 거 Love of the Bush Star Carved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짜리예요. 이 제품보다는 약간 두께감이 있는 제품이고요. 원래 무광으로 선택했지만 굉장히 자주 사용하면서 유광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여기 늘상 끼고 다니는 요 링반지 같은 경우에는 헤이 제품이고 layered round ring이에요. 이 제품은 만 오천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해요. 굉장히 저렴한 아이템인데 삼백육십오 일 내내 착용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가성비 나오는 제품입니까? 일단 실버 제품이라서 알러지도 없었고 쇠독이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쇠독도 안 올랐고 뭐 괜찮았다. 전반적으로 무난무난하게 나의 데일리한 약간 디테일을 누군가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액세서리로 제가 이걸 샀어요, 여러분. 따라란. 마뗑킴에서 샀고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육만 팔천 원, 거진 칠만 원 돈 하는 건데 그만큼 굉장히 따숩다. 그냥 이렇게 티셔츠에 걸쳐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그냥 묶어서 착용을 해주셔도 굉장히 예쁜 아이템인데 이거를 리본으로 묶잖아요? 그러면 러블리하게 포인트 줄 수 있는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연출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내가 끈 길이를 조정할 수 있다 보니까 일반 바라클라바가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은 내 얼굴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예쁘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다. 아니 이거 언니 지그재그나 뭐 어떤 보세 쇼핑몰 들어가면 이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지 않아요? 이거는 좀 달라요. 여기 지금 짜임새가 달라요. 보이세요? 정말 따뜻하게 감싸주기 위해서 여기는 이렇게 뒤통수 라인으로 각이 져 있고 이쪽은 세로 라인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꼼꼼하게 저의 두피들을 감싸주고 일반적으로 레이어드 했을 때 핏이 살아요. 구매할 때는 어? 좀 비싼 감이 있는데 하지만 보들보들하고 탄탄한 짜임새라 오래 쓸 수 있고요. 매일매일 착용할 수 있고요. 진짜 따뜻하게 착용하고 있거든요. 제품의 기능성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제품이다. 그래서 사실 따지고 보면 육만 팔천 원이지만 겨울 시즌 두 달 잡는다면 육십 일 정도 착용을 할 수 있겠네? 가성비가 굉장히 나오죠. 그리고 저 이거 일 년만 사용하나? 그레이 컬러감이기 때문에 유행을 그렇게 타지 않는다. 신발. 따라란! 너무 귀엽죠? 제가 올겨울에 스웨이드 제품도 가지고 싶었고 부츠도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침 스웨이드 부츠가 있네? 이십구 센티미터 이굿위크인가? 그때 구매를 해서 좀 저렴하게 샀을 거예요. 이런 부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 들어가는 입구 통과 이 앞라인 접혀지는 라인의 핏을 좀 중요하게 봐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아서 바지통 딱 들어가지만 스타일리시하게 핏감 잡아줄 수 있는 정도의 통이고 앞에 지금 이렇게 세워놔도 이쁘잖아요. 스타킹 신으면 여기가 많이 나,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이 자연스럽게 접히지 않는다면 좀 흘러내리거나 혹은 너무 빳빳하게 세워주면 약간 좀 일단 이거 스웨이드 천연 가죽이에요. 스웨이드만큼은 꼭 소재를 확인하시고 사셔야 돼요. 인조 스웨이드가 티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belted 라인으로 약간 또 feminine한 느낌 살려주면서 라인 잡아주면서 스타일리시하다. 그리고 앞코 보시면 너무 뾰족하지도 않고 너무 둥그스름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쉐입이 빠져있죠. 그래서 발등 라인까지도 슬림하게 챙겨줄 수가 있다. 굽도 이뻐요. 이렇게 지금 이런, 저는 여기 이거 자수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신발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 빠밤! 킨이에요. 킨 제품. 이거 또 패셔니스타들만 신는다 그래가지고 한번 봤는데 처음에 봤을 때 너무 등산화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좋아하는 언니들 딱 착장 보니까 너무 힙하더라고요. 이 색상을 선택한 이유는 끈의 포인트감이 확 실리더라고요. 이거 스웨이드 진짜 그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거든요. 아, 그리고 이거 착화감이 미쳤어요. 진짜 폭닥폭닥하니 이만 보 정도 걸어도 물 이상 없다. 그리고 제가 발목이 두꺼워요, 여러분. 그래서 삼바나 가젤 같은 이런 플랫한 신발 있죠? 그런 것들이 안 어울려요. 플랫한 신발은 신고 싶지만 어울리는 제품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 킨 제품은 플랫한 감도 가져가면서 두께감도 있으면서 체형 보완도 되면서 저처럼 발목이 조금 두껍다, 발목에 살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킨 제품 한번 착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올리브영에서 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눈썹 염색 이거 탈색 샀어요, 여러분. 저 눈썹 탈색 이번에 성공해가지고 요즘 또 이마 왜 언니 왜 갑자기 이마 내렸어요 하시는데 제가 또 눈썹 염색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마를 싹 내렸었는데 눈썹 염색 다시 이렇게 싹 세팅했기 때문에 또 언제 까고 올지 모릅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이거 올영 세일 때 이거 샀는데 이거 주시던데요? 눈썹 이거 영양제? 이렇게 해서 같이 들어와서 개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 요거는 스컬프터 제품이에요. 제가 요즘에 브이넥 시원하게 빠져있고 셔링 들어간 제품, feminine함 살려주면서 약간 또 날씬해 보이는 그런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모든 요소를 갖춘 티셔츠가 바로 이 제품이더라고요. 유일하게 신체에서 부해 보였으면 좋겠는 부분 딱 살려주면서 시원하게 넥라인 빠져있으면서 목라인 커버해주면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 약간 낙낙한 핏감으로다가 이 팔뚝에 불필요한 살까지 커버해주면서 이쪽은 또 타이트해요. 어깨 라인 굉장히 적당하기 때문에 저의 이 직각 어깨 또 장점 살려주면서 이 티셔츠는 기, 이 허리 라인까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는 이런 티예요. 일반적으로 바지 입으실 때 청바지 오버핏 되는 청바지 입으셨을 때도 하의는 힙하지만 위엔 또 feminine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바로 이거는 여기에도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여기. 제가 늘 느끼는 거지만 스컬프터는 매니아층 확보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런 스컬프터만의 힙스러운 디테일 하나하나, 그리고 스컬프터가 힙하기만 하냐 은근히 러블리함도 같이 feminine함도 진짜 잘 살려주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힙함이랑 feminine함이랑 같이 살려서 입고 싶다 하시면 스컬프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공식 홈페이지만 딱 들어가 보면 아, 너무 와이투케이 패션인데 너무 힙한데 하시잖아요. 지금 저 입고 있는 거 보세요. 이거 단정하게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템 하나하나 떼놓고 보면 범용성 좋은 제품들로 꽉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베이직한 아이템들도 건질 수가 있어요. 이번에 유니클로에서 디자이너 협업 제품이 나왔는데 따라란, 요 가디건을 샀어요. 이거 이렇게 제, 저 보이죠 지금? 이거 레이어드하게 딱 좋은 가디건이거든요. 따란! 이거 안 사고 배겨요? 자기 데려가라고 나 쳐다보던데? 그리고 여기 뒤쪽에 이런 리본 스티치, 핑크기 살짝 돌면서 여리여리한 브라운 컬러감에 핑크 실로다가 이렇게 컬러감 포인트, 그리고 나를 쳐다보고 있는 이 눈빛 살 수밖에 없었죠? 얇은 헨리넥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받쳐주고 입고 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겹쳐서 입어주고 있습니다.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양말도 나를 쳐다보고 있어서 소재감 보세요. 발 시려운 요즘 올겨울 딱이에요. 근데 너무 두껍지 않아서 신발에 같이 착용했을 때 신발 핏은 해치지는 않습니다. 다리를 싹 꼬았을 때 살짝 나오는 양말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 그리고 제가 양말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여러분, 저 이 양말도 제가 진짜 굉장히 애정한 양말이에요. 시나우자. 어, 재작년에 세상을 떠난 저의 단짝, 제가 가장 사랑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어, 한 이 년 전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구름다리, 무지개다리를 건넜는데 제 마음속에는 항상 남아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양말에 새겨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양말이 있는데 따단, 버섯 양말이에요. 지금 빨래통에 들어가 있어서 제가 모셔오지는 못했지만 제가 항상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신고 가는 <laughs> 제가 발목 라인이 두껍다고 했잖아요. 제 발목 라인을 슬림하게 연출해주는 양말이거든요. 진짜 저도 신어보고 신기했어요.
이거는 추바, 추리닝 바지인데요. 에즈이프 켈리에서 샀어요. 이것도 low rise로 가져가주면 좋은데 에즈이프 켈리 자체도 굉장히 힙하고 딱 공홈 들어가 보면 너무 와이투케이 아니야 하시는데 여기는 feminine함, 러블리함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I love girls. 물론 여기 켈리걸이지만 도파민지걸로 이거야말로 기본 베이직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여러 군데 포인트 살려서 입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저 또 이 하트 컬러감 빨간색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또 이거 두 개 입어봐 여러분. 장난 아니지 뭐. 음! 그리고 여러분 진짜 많이 물어보셨던 거. 저 이 무스탕 시야쥬 거예요, 여러분. 저는 아우터는 무조건 입어보고 사요. 왜냐면 공식 홈페이지 혹은 상세 페이지, 다른 인플루언서 연예인 착장 이미지를 보고 꽂혀서 사잖아요? 나한테 안 어울릴 가능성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내 얘기. 저는 그래서 무조건 아우터는 직접 착용을 해보고 사는 편인데 제가 원래 패딩을 사러 갔었거든요. 제가 봐놨던 패딩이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실제로 입어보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야. 그냥 네모나야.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예요, 핏이. 그래가지고 패딩 포기하고 옆에 있던 무스탕 걸려있길래 한번 입어봤는데 웬걸 완전 내 거잖아. 일단 요거 되게 가볍고요. 너무 오버핏도 아닌 게 안에 어떤 니트를 입어도 핏감 해치지 않을 수 있는, 거기에다가 저도 제가 또 이런 색을 잘 받을지도 또 몰랐네. 우와! 빠밤! 책이에요. 제가 또 책에 지출하고 있는 금액이 꽤나 많습니다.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요 근래에 구매한 책은 요 책들입니다. 언니 책 추천해주세요. 언니 책 많이 읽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나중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여러분도 좋아하시겠다 하는 책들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도쿄, 나고야, 일본. 맞아요. 일본 여행 갑니다. 저의 여행 메이트가 워낙 일본을 좋아하기도 하고 본인만의 취향이 일본이라는 나라에 가득가득 또 담겨있기도 하고 저도 따라서 일본을 몇 번 가보니까 자주 가면 갈수록 매력이 더 짙게 보이고 색다르더라고요. 이 책을 읽고 가면은 일본의 트렌드와 문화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일본 하면 편의점이잖아요. 편의점 트렌드, 편의점의 소비 트렌드, 그리고 편의점 자체 피비 브랜드 상품 드셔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진짜 고퀄리티거든요. 팔리는 피비 상품 성장의 원동력, 가차, 편의점, 돈키호테. 내가 한 번쯤은 들어봤고 가봤던 공간에 대한 자세한 트렌드와 흐름, 브랜드 성장 스토리, 성장 방법, 타깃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적혀있는 인사이트 책이어서 구매를 한번 해봤고, 저는 여행 정보를 직접 구글링해서 찾아보고 블로그 찾아보고 해도 좋지만 이렇게 트래블 가이드북 하나 사면은 오히려 시간이 굉장히 절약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만 육천팔백 원인데 저는 만 육천팔백 원으로 시간을 샀어요. 가기 전에 일본 나고야에 대한 또 어떤 독특한 내가 알지 못했던 정보들을 머리에 넣고 그것들을 바라보면 또 다른 시선으로 나만의 인사이트를 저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트래블 책을 한 권씩 구매를 해서 미리 보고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본 간식인데요. 예뻐서 샀어요. 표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의외로 내용이 알찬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과자를 통해서 일본의 어떤 광고, 광고 역사, 혹은 뭐 공장, 공장 역사, 생산 과정 이런 것들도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뻐서 샀다가 꽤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거 알아요? 우리나라 그 과자 매대 가보잖아요? 과자 봉지 은근 힙해요. 과자 봉지에서 썸네일 영감 받는 것도 있고 색상 영감 받는 것도 있고 과자 봉지 하나하나 뜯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과자 봉지 이렇게 모아놨더니 이렇게 힙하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장편 소설인데요. 제가 요즘 또 장편 소설에 꽂혀가지고 한창 읽고 있는데 이건 아쿠아리움이 문을 닫으면 해양생물 매니아로서 내용 모르고 샀어요. 그냥 아쿠아리움? 사야겠다. 어, 아쿠아리움에서 일하는 노인이 아쿠아리움에 갇혀있는 문어와 친해지게 되면서 대화를 하는 그런 장면을 보고 사야겠다 하고 샀던 그런 장편소설이라 조만간 한 일, 이 주 내로 읽, 다 읽을 것 같은데 읽고 괜찮으면 제가 또 인스타 스토리에 책 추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저의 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소비 영상을 <laughs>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허투루 돈 쓰지 않는 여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거 어? 나도 한번 사볼까? 해서 사면 꽤나 오래 착용하시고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